안녕하세요 빵이 오빠. 저 같은 걸레도 오빠의 팬이 될 수 있나요?
짠. 어, 저분 대단하시다. 음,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진짜. 아, 유튜브에는 하려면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우와. 또, 또 시작이네라고. <laughs> 저것들. 대단하시네요. 정말. 맨날 맛있는 거 드세요, 부러워요 라고 하는데, 오늘 그 새우는 그 어리 지인분이, 어리 지인분이 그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먹게 됐습니다. 저도 유튜브 up 버튼 눌렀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빵이 형 빵을 좋아하나 보네요 라고 나루 히브, 히비쿠님이 말씀 주셨는데, 저는 빵을 별로 안 좋아해요. 어리가 빵을 좋아합니다.
제가 빵 귀신입니다. 빨리 먹을까요?
네네.
아, 아직도 그 계시는 분이 계세요?
어, 네, 계신 분이 계시고 <laughs> 이제 이거를 쏘기, 시-, 쓰기 시작하셨어요.
아, 진짜?
네네네.
키샷 또 어떻게 하셨나요? 그래서
아, 못 껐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얘기를 했는데, 어, 힘드네요, 이게. 무슨 빵 좋아하십니까, 얼령? 이라고.
저는 마늘빵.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마늘빵. 이거 와사비도 넣을 거예요, 여러분.
어,
어리형 왜
음, 맞아요?
맞는 거 아니에요? 맞았던 것 같은데?
그, 그렇게 완전 다 바로. 아, 그래요?
맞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요걸 한번 넣어볼까요? 요 정도?
예.
요 정도면 되나?
젓가락이 있어야 되나?
젓가락?
장갑이라도 하나 갖고 올까요? 장갑?
장갑! 장갑 필요할 것 같은데?
빨리 먹자. 너무 배고프다.
근데 배는 고프네요, 확실히.
저희가 이만큼을 또 삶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내일은 그 개미님께서 또 노래를 불러주는 날입니다.
네. 새우는 그냥 먹어도 맛있대요.
아, 뜨거워.
뜨거워요?
보여줄게요. 둘이 있을 때는 반말합니다. 당연히.
반말해요, 저희.
제주어 하실 수 있나요? 너무 뻔한 거밖에 못합니다. 저는 그 빵이 좋던데, 그 빵? 아, 너무 뜨거운데?
장, 나 왜 이렇게 장갑이 안 들어가지? 이 팔에.
초고추장이 없습니다. 유튜브도 매일 스트리밍 하는 건가요? 평일에만 할 것 같아요. 새우 머리는 안 먹으려고요. 저희가 손질을 안 해서.
새우 머리.
뽀뽀구시님께서 유준상의 목소리까지 똑같다고.
아, 목소리까지 똑같다고요?
네, 잘 먹겠습니다.
제주말이 끝에 언 붙이는 건가요? 뭐뭐 했선, 밥 먹언, 잘 간?
오, 뜨거워. 오, 뜨거워, 씨.
새우머리 먹으면 치매 온대요.
아, 진짜요? 머리 먹으면 치매 온다고? 이건 저희
하나 벗겨야겠다.
이거 어떻게 돼요? 이거 좀 알려주세요. 먼저 한번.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빵이님이 잘 못하니까.
음.
머리 절대 먹지 말래요. 사귄,
머리는 절대 먹지 말라고요? 아,
사귄 지는 이백일 넘었습니다.
이백이십 일 정도 됐나? 머리는 절대 먹지 말아요. 어, 계속. 아. 새우 까줘요?
아니요.
새우 안 까줘?
케이봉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케이봉구님,
감사합니다.
빵이 귀엽다.
빵이 귀엽다고 했으니까 빵이 귀여운 짓 한번 해주세요. 두 분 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이 뽀뽀도 해요? 당연합니다. 누가 먼저 고백했어요?
코란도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코란도일님.
새우 머리 절대 먹지 마세요.
아, 새우 머리 절대 먹지 마세요. 새우 머리 근처에도 가지 마요.
절대 안 먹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에릭님.
그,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제가 아, 음,
머리를, 아, 머리를 까고, 저도 장갑 하나만 더 줄 수 있어요?
아, 제가 먹여드릴게요. 열심히 까서 빵이를
다 먹으면 되는 거야?
음,
음, 맛있어. 음,
껍질도 다 씹어 먹어야 맛있다고. 껍질도 한번 다 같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따서 이렇게 껍질 하나씩 따주세요.
껍질을
음. 껍질끼리, 근데 껍질도 먹어도 돼요.
껍질 먹어도 된다고?
음, 새우 머리가 더 맛있다.
근데 머리 먹으면 치매 온대요, 여러분.
머리 절대 먹지 말라고 또 해주시네요.
음, 아, 이거 딱 꼬리 잡고 당기면 다 벗겨졌으면 좋겠다.
짠!
아, 머리에 중금속이 많대요. 어.
백 일째, 이백 일째 기념일 챙겼나요? 저희가 기념일은 안 챙기는데 이백 일째 여러분들이 챙겨주셔가지고 같이 좀 즐겼습니다.
음,
김오리양님 감사합니다.
머리를 먹어야 콜레스테롤 걱정도 없다. 음.
치매는 거짓말임. 오. 근데 다들 이렇게 의견이 분분하네요, 그죠?
네. 얼림 참 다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가장하세요.
누가, 누가 탑이고 누가 텀인가요? 저희 둘 다 탑, 탑 커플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지금 시청자님들 유튜브에서도 아프리카에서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 진짜 많이 보시네요. 감사합니다.
겨도님 좀 이따가 직접 오시는 건가요?
갸뚜님,
세 번째 마디만 누르면 첫 마디랑 마지막 마디가 자연스럽게 벗겨진다는 걸 어디서 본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네? 그런 게 있다고요?
세, 세 번째 마디. 갸또님은 전화로 만납니다, 여러분. 새우 찌는데 얼마나 걸려요? 그냥 그 눈대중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이백 일 케이크 방송 유튜브에서
코란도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메가 삼육구님 감사합니다.
코란돌님 감사합니다. 짠, 짠, 짠.
짠, 짠.
새우 머리 많이 먹으면 치매 걸린다고 위기탈출 넘버원에 나왔어요.
음,
웅리가사님도 안녕하세요. 새우머리는 그럼 안 먹겠습니다. 아, 커피가 다 여기 있구나. 첫 만남 때 후광이 보였나요?
뭔가 보였어요, 저.
이십이 년째 사귀는 커플도 있으시대요. 와, 언제, 언제 만나셨길래.
우와, 진짜요? 우와, 대박.
두 분만 드시네. 하, 제이서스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얼른 드세요.
두 분 영어 이름 만드신다면 뭘로 하실 건가요?
올. 저는 얼이니까 올, 얘는 빵이니까 빵.
빵 하면 되겠네요, 빵.
올빵.
음.
오늘은 전대 안 하십니까? 합니다. 먹고 할 거예요.
새우 머리에 그거 위기탈출 넘버, 넘버원 얘기가 많네요.
쪼그려 앉아도 죽고, 코털을 뽑아 새우 먹다가도 죽고.
어, 코파, 코파도 코털 뽑아도 좋고. 음.
스킨십은 잘 안 하시는 편인가요? 방송에서는 참고 있죠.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만나 지금까지 사귀신다고. 와, 이십이 년 맞네요.
음.
빵이니까 bread. All bread.
브레드 괜찮네.
음.
센스가 있으시다. 어, 약간 기형적인 새우가 또 있네. 까면은 살까지 같이 벗겨지네.
잘 못 보기신 겁니다.
그런가요?
새우만 먹으면 심심하지 않나요? 저희가 이제 새우 라면 먹을 거예요.
초장 없어요? 아, 저희가 준비를 또 잘 못했네요. 간장이면 될 것 같은데.
음.
싸울 때도 방송도 할까요? 그것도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막 진짜로 싸울 일도 사람 있, 있을 때니까.
어리빵이님이 또 레시피를 또 설명해 주고 계세요.
무슨 라면인가요? 너구리 라면입니다.
너구리에
빵형은 어디세요, 고향이?
새우를 넣어서. 저 포항입니다. 근데 익힌 걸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삶은 걸 라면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린이 그 티셔츠 입으니까 유시진 대위님 닮았네요. 누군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저는 빵,
저는 모르겠어요. 뭐 그거 제일 좋아하는 음식? 간장밥. 그거 계란 간장밥.
간장 계란밥.
간장 계란밥.
추석 때 본가 가나 당일치기로 갔다 올 것 같아요. 대, 대구 비행기 소음이 심하진 않습니다.
이거, 이거 두 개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면에?
아, 송중기라고. 아, 송중기는 절대 안 닮았습니다. 류아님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라면에 넣자.
음, 아니 라면 넣을 거 끓이고 있어요.
아, 진짜요? 끓이고 있어요?
베리, 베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구님도 안녕하세요. 얼이빵이님께서 간장, 설탕, 떡 넣고 간 배이도록 팔팔 끓이다가 아, 저희가 일단 말씀해주신 재료가 다 없어요.
어우. <laughs> 얼림도 뮤지컬 배우 중에 또 닮으신 분이 있대요.
음흠. 천모찐 공주님이 지금 굉장히 난처해하시는데 무슨 일이 있으신가 봐요.
왜요?
모르겠어요.
어, 새우를 다 먹어 간다고.
저희가 또 삶고 있어요, 여러분. 라면하고 같이 먹을 거예요. 빵이님 너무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해. 자꾸 혀 나오면 안 돼요.
음.
음.
말라골드님께서 자꾸 사선심 생각난다. 닮았어요.
사슴신.
수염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조승우님 감사합니다.
천유아님이 왜 본인 간장 안 찍어 먹고 빵인 간장 드시나요? 왜 안 먹었어요, 이거?
깜빡했어요.
어리고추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급의 어그로가 심해서 닉변함유. 유.
아, 그 김이부배님께서 아, 닉 변했다고 감사합니다.
아, 음, 아, 감사합니다.
벌이 꽃웃음인가요?
짠, 짠, 짠.
짠짠짠.
감사합니다.
또 벌이 짱짱 팬이시네요.
음,
내일 벌이가 와요.
맞아요. 내일은 아프리카에만 아마 방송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은 갸또가 옴, 갸또가 옵니다. 갸또가. 아니 아니.
네?
오늘 전화가 갸또가 합니다.
아, 오늘 전화 데이트 있어요.
내일은 벌이가 지켜보고 그리고 화장을 고치고와 구두와 여러 띵곡을 준비해오는
개미.
개미님이 또 내일 또 전화가 올 거예요.
다 먹었어요?
음.
원동 튜브.